망고. 응. 응, 로운이가 먹을 거야? 자.
맛있어? 로운아, 망고 맛있어?
박수! 마. 음. <laughs> 박수가 절로 나와? 아, 아, 숟가락으로. 응. 옳지.
아이고, 아이고, 떨어졌다, 아기야. 음, 엄청 큰 망고 먹어요, 우리 아기.
천천히 꼭, 꼭. 꼭, 꼭.
천천히 먹어. 로운아, 이렇게 망고가 어디서 막 이렇게 많이 났어?
로운이 생일이라 아빠가 사주셨어요.
음, 단 거 먹어서 맛있지? 기분 좋아, 로운아? 어, 그 잘 먹어요. 어, 맛있나 보네.
천천히 꼭꼭.
음, 음, 안녕. <laughs> 어우, 우리 로운이는 망고 열 개도 먹겠네. 열 개도 먹겠어.
맛있어. 우리 이제 배불러. 이제 그만 먹으러 가. 맛있지?
맛있네. 아빠도 망고 하나 먹었어.
아빠가 먹어서 아빠 찾아봐.
로운이도 먹어.
다 먹었다! 박수!
어이구.
생일이라 후식으로 망고까지. 아이, 배불러. 아이고, 아이고, 조심. 다 먹었다, 박수!
음. 다 먹었어, 로운아. 없어?
삼백육십육 일 기념.
다 먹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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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이고, 끈적거리는 거 그냥 떼줘.